천국. 웃기고 있네. 너흰 아직 모르겠지만 이 안에 진실 봐, 도기스. 여기가 만약에 천국이라면 이렇게 쇠창살로 가려놨을까? 여긴 우리를 가두는 곳이야. 인간들은 감옥이라 부르지. 우린 이 안에 갇혀서 평생 햇빛도 못 보게 될 거야.
그건 아저씨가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. 여긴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언제나 맛있는 밥도 챙겨주고 따뜻한 잠자리도 주잖아요. 물론 이렇게 우릴 가둬는 뒀지만 우린 너무 시끄러운걸요. 그러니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도 며칠만 더 기다리면 우릴 내보내줄 거야. 저 Heaven's Door 너머로.
<laughs> 설마. 야, 세상에 상황이 더 심각하네. 난 여길 나가야 돼.
아, 왜요? 아, 왜 그렇게 Heaven's Door를 무서워하는 건데요?
너흰 정말 모르고 있지만 이제 진실 봐, 도기스. 저 문을 넘어간 친구가 돌아온 적 있나?
당연한 일. 저길 넘어가면 우리 주인들이 우리를 기다려. 엄마 아빠에게 돌아간 내 친구들 욕하지 마.
이렇게 답답한 경우가 있나? 이렇게 참담한 경우가 있나? 아무것도 모른 채 속고 있는 내 불쌍한 친구들.
그 희망 하나 가지고 살아가네.
어서 진실을 봐, 도기.
힘들고 고되어도 우린 괜찮아.
오직 죽음뿐. 도글렐루야, 도글렐루야. 개들의 신이시여
굽어 살피소서.